안녕하십니까, 해피가이 하사장입니다. 해피가이 하사장 오늘 수영구 망미동에 위치한 실내 포장마차 금촌이라고 뭐 문어하고 뭐 김전, 음, 파전, 뭐 두부김치, 뭐 탕이라든지 아주 맛깔나게 안주를 내놓고 장사하는 곳이 있어 한번 가봅니다. 아, 얼마나 맛있고 깊은 맛을 내는지 항상 해피가이 하사장 그랬듯이 낱낱이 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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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청자 여러분께 보고드리겠습니다. 고고싱 하겠습니다. 고고싱! 오늘의 리뷰 장소 금촌, 금촌 도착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금촌 실내 촬영 실시합니다. 일 층은 입식 자식이고요. 이 층은 음, 좌식이네요. 좌식. 이 집이 문어가 맛있습니다. 문어의 효능 이렇게 나와 있죠. 문어 뭐 좋은 거 여러분들 다 아시는데 뭐 맞죠? 금촌 이 층 한번 올라가 봅니다. 아이고, 이 층 막 단출하다. 아이고. 일 층은 입식이고 이 층은 좌식이네요. 이렇게 막 좌식 테이블이 딱 이렇게 다락방 같은 분위기. 아타 좋다. 어이구 막 아늑한 분위기입니다. 그동안 흘러간 세월의 흔적인가 벽에 정말 온갖 사연들이 <laughs> 온갖 사연들이 많이 적혀 있습니다. 이야, 에로틱한 사연도 있네요. 당신을 만나고 싶어. 망미동 금촌에 오시면 이렇게 밑반찬은 이렇게 간단하게 나옵니다. 뭐 당근, 콩나물 무침, 번데기, 계란찜 이렇게 구성되어 있네요. 아, 간단하지만은 내공이 좀 엿보입니다. 콩나물 무친 게 정말 맛있어요. 어이구, 좋다. 오늘 금촌에서 해피가이 일행들 어, 문어숙회하고 그 두부김치 이렇게 시켰는데, 문어숙회는 조금 나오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고요. 먼, 제일 먼저 두부김치 나왔습니다. 와, 두부김치, 아이고, 이 때깔 보세요. 뻘거이 뻘거이. 아이고, 두부김치 색깔 너무 좋으네. <laughs> 어이구, 막 김치도 아삭아삭거린다. 아, 정말 좋. 여러분 보이십니까 이거? 이야, 잘 익은 김치를 잘 볶았네. 아, 사장님 정말 맛있게 잘 볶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어, 사장님이십니까?
어, 정말 좋으네. 두부김치 왔다리. 오 예. 아이고, 여러분 보이십니까? 수영구 망미동 금촌의 두부김치 비주얼 좋습니다. 바로 이어서 또 이 집의 주특기 주무기인 그 문어숙회가 바로 도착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한번 보시죠. 이야, 이 문어숙회 소자인데 양이 정말 와 장난 아닙니다. 원래 이 집이 문어숙회를 너무 야들야들하게, 야들야들하게 잘 삶, 삶아서, 예?
냉동이 아니고 살은 거 바로 사.
맞아요, 맞아요. 어떤 냉동이 아니고 그 완전히 살아있는 생물을, 예, 잘 삶아서 맛있다고 소문난 집입니다. 진짜 야들야들하게 잘 삶았네요. 와, 제가 뭐 문어숙회를 뭐 자주 먹어봐서 아는데, 아, 이거 진짜 정말 노다지다, 노다지. 와, 오늘 뭐 좋은 곳 발견했습니다, 형님. 아이고야, 씨. 정말 좋습니다, 이거. 아이고. 여러분 보이십니까, 이거? 때깔. 아, 자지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 아이고, 여름에는 정말 진짜 이것만큼 좋은 음료수가 없죠. 음료수라기는 좀 부끄러운데. <laughs> 이통일반의 전설 아십니까? 막걸리 두 병과 사이다의 절묘한 만남. 얼음까지. 아, 여러분 얼음 주전자에 그 막걸리 투하하겠습니다. 투하. 어이구, 이통일반 전설이 시작되었습니다. 아이고, 시원하게 시원하게. 아이고, 침이 꼴딱꼴딱 넘어간다. 어이구, 오 예. 오, 잔은 익어가고.
잘, 음, 큰, 큰 거는 잘 먹는다.
어이구, 건배 한번 하시죠. 아, 시원한, 이렇게 막 땀 많이 흘리는 여름에는 막걸리가 최고 아니겠어요? <laughs> 아, 오, 완전. <laughs> 어. 아이고, 시청자 여러분, 이 잘 삶은 문어 숙회 보이세요? 아, 정말 좋으네.
와, 너무 야들하다. 맞지?
아유, 죽입니다.
아이고. 와, 막걸리 오늘따라 너무 답니다. 왜 그렇게 달까? 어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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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어 진짜 부드럽지?
아유, 뭐 바로 뭐 잡아가서 삶아가 바로 주니까 죽입니다.
생물에다가 다마가 딱 진짜 안 질긴 다마, 딱 아닙니까? 손바닥보다 조금 더 큰 다마, 그 다마가 진짜 부드럽더라고. 요새 바로 수족관에서 바로 생물을 바로 문어숙회 하는 데는 잘 없어요.
아유, 오늘 막 바로 살아서 잡으니까 뭐 죽입니다.
어우, 어? 좋아라 좋아라. 정말 좋아라.
또, 또 막걸리 한 잔 먹고 또 무김치도 또 한번 먹어볼까요?
한번 먹어볼까요? 망미 중앙시장의 인근에 이렇게 장사 잘 되는 집은 몇 군데 안 되거든요. 아마 이 망미동 그 막걸리집이나 소주집 중에서는 이 금촌이 아마 서열 넘버, 넘버 원, 투. 진짜 최고봉이라고 할 수 있죠. 아, 시원하다. 저나 저나 우리 저 형님께서는 이제 이사를 준비하시는데 오늘도 고생 많으셨겠습니다.
한 잔 먹고 집에 가서 또 해야지요.
하여튼 더욱더 승승장구를 하시기를 해피가이가 빌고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형님. 와, 이 생거 정말 좋죠.
냉동은 맛없거든. 이런 거 좋아한다, 이거.
건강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항상 뭐 그냥 금전의 노예가 돼갖고, 맞죠? 막 앞도 모르고 열심히 막 무조건 전진하다 보면 탈나더라고. 뭐 먹을 때는 먹어야지요. 해피가이 하사장 철학입니다. 누나 이런 거 한번 드셔보이소. 원래 문어들 큰 거나 작은 놈이나 그 있지 않습니까? 그 다리 중에서 다리, 다리에서 이 센티미터, 아니, 삼 센티미터까지 사이 제일 야들하거든요. 제일 다리 끝에서. 이 두부도 촌두부네, 촌두부. 두부 마트에서 파는 그런 두부가 아니고 촌두부네, 촌두부.
우리 뭐 하사장님 모르는 게 없어요. 좋은데 찾아다닌다고 수고하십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못 삶았다. 땀이 너무 많이 흘러갖고 항상 뭐 눈곱이 많이 끼더라고. 아휴, 여름철이 해피가이는 제일 싫답니다. 여름 좋아하는 사람도 있대요, 여기는. 여름만 되면 펄펄 날아다니는 친구가 있어요. 아, 이상하더라고. 겨울에 맥을 못 치래. <laughs>
예예예. 아, 집이 저희 집이 집은 별로 없고 여섯 시 반에 와가지고 집을 일찍 해가지고 간다 하더라고요.
어, 막걸리를 부르는 안주맛. 장렬이네, 장렬. 와,
한 아홉 시 정도 될 것 같아요.
어찌 이렇게 잘 삶았지?
아홉 시에서 한 아홉 시 반까지
이게 너무 야들한 거는 진짜 초장보다는 형님 이게 참기름장이 최고네.
예? 예예예예. 지었는데 지금 뭐 그렇지만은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너무 좋아라. <laughs>
일찍 오시면은.
아이고, 해피가이 하사장 오늘도 막 정신없이 수영구 망미동에 위치한 그 금촌이라는 실내 포차에서 아주 맛깔난 문어, 이 집의 문어가 진짜 맛있거든요. 문어 숙회랑 음, 두부김치, 아 정말 맛있더라고요. 막 담백하게 막. 특히 이 집의 진짜 주력은 진짜 문어 숙회거든요. 아, 문어 숙회 정말 잘 삶았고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 정말 진짜 어떻게 먹었는지 기억 안 날 정도로 정말 맛있더라고요. 맛있게 먹었고요.
이제 막 집으로 돌아가야 할 시점에 항상 해피가이 하사장 시청자 여러분께 올리는 전상서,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더욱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초심을 잊지 않겠습니다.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해피가이 하사장 항상 진취적인 자세와 진실된 마음으로 좋은 방송 실시하겠습니다. 해피가이 하사장 항상 시청자 여러분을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해피가이 하사장 시청자 여러분 제발 응원해 주십시오. 해피가이 하사장 시청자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시는 것은 방법 아시죠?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뿐입니다. 감사합니다.